야, 있잖아. 우리 피부색 왜 다 다른지 궁금하지 않았어? 맨날 거울 보면서 나는 왜 이렇지? 생각할 때도 있잖아. 사실 이거 되게 복잡하면서도 재밌는 이야기거든. 핵심은 멜라닌이라는 색소 때문이야. 멜라닌이 많으면 피부가 까맣고 적으면 하얗고. 신기하지? 이게 햇빛, 그러니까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 햇빛이 강한 곳에 사는 사람들은 멜라닌이 많아서 피부가 까맣고 햇빛이 약한 곳에 사는 사람들은 멜라닌이 적어서 피부가 하얀 거야. 유전적인 요인도 엄청 중요해. 피부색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진짜 많거든. 그 유전자들이 섞이고 섞여서 다양한 피부색이 나오는 거지. 최근 연구를 보니까 동아시아 사람들 피부톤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 영역을 무려 23개나 찾아냈대. 대박이지? 환경적인 요인도 빼놓을 수 없어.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살던 환경에 따라서 피부색이 달라졌대. 햇빛이 쨍쨍한 곳에서는 피부가 검은 게 유리하고 햇빛이 잘 안 드는 곳에서는 피부가 하얀 게 유리하고. 그래야 건강하게 살 수 있으니까. 세브란스 병원 연구팀에서는 피부 색소 침착에 관여하는 새로운 메커니즘도 찾아냈대. 그리고 아주대 의료원 연구팀은 멜라닌 세포가 늙어가는 과정에서 당대사가 변한다는 것도 알아냈고, 과학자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가끔 피부색 때문에 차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근데 과학적으로 보면 피부색은 그냥 환경에 적응한 결과일 뿐이야. 모든 인간은 유전적으로 거의 똑같대. 그러니까 피부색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절대 안 돼. 심지어 뷰티 산업에서도 피부색 연구를 활용한대. LG생활건강에서 인종별 피부 특성을 예측해서 피부 광채 솔루션을 개발한다나 봐. 멜라닌은 피부뿐만 아니라 털, 눈, 뇌에도 있고 심지어 오징어 먹물도 멜라닌으로 만들어졌대. 진짜 신기하지 않아? 우리 몸은 진짜 신비로운 것 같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